안녕하세요, 시계토끼입니다. 시계토끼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두 번째 시간입니다. 튜토리얼부터, 튜토리얼이 있는 줄 알았는데 딱히 튜토리얼을 할 수 없는 부분들, 어쨌든 심시티를 했기 때문에 조금씩 좀 빠르게, 남들보단 좀 빠르게 익혀나가고 있는 중인데 아직도 모르는 게 우리 많은 것 같아요. 한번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러오기 눌러서, 불러오기 누르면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비지엠! 아, 비지엠 좀 어떻게 해. <laughs> 어우, 시끄러워 진짜. 자, 여기 락필드라고 해서 이게 2번이라 돼 있는 거, 이거 제가 아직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요게 우리가 어제 하던 거예요. 원더랜드로 되어 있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오기. 그 정도면 거의 노아의 방주 수준이네요. 노아의 방주? 응? 응. 아, 나의 외장하드가? <laughs> 자, 로딩 중입니다. 오케이. 잠깐 시간을 멈춰봐. 잠깐만. 아, 소리가 좀 많이 커요. 소리 설정. 자, 우리가 어떤 상태에서 마무리됐었습니까? 보자. 아, 여기가 석유단지인 줄 알고 석유단지로 지정해놓고 이렇게 했죠. 이게 여러분 착각한 거 있죠. 여기 보면 기름진 땅, 이게 <laughs> 아니래. 석유가 검은색이어서 기름진 땅은 이 농업하기 좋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바꾸겠습니다. 큰일 났어요. 임업단지, 농업단지로 바꿔야 됩니다. 농업단지로 바꿨습니다. 아우, 진짜 미안했어. 그리고 물이 필요하대요. 응? 아, 이 물이 또 연결이 안 돼 있네. 합쳐버려. 그냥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소방서가 물이 없으면 말이 안 되지 않을까? <laughs> 소방서에 물이 없었대요. 자, 여기가 이제 무너지면서 다른 걸로 막 바뀝니다. 야, 한때 이게 이제 석유단지라고 지정해놓고 석유에 관련된 걸 하게 했었기 때문에 약간 황토색으로 보이고 뿌옇게 보이는 게 스모그 현상인가 봐요. 이런 곳에 농업단지를 재건축시키고 있어. 정말 미안하다. <coughs> 그렇게 되었다.
자, 빨리 수력발전 시스템을 도입하고 싶네요. 아직 10,000명이 안 돼서 안 돼. 자, 그리고 이 버스 노선 내가 잘 모르겠다고 했는데 보니까 여기서 시작을 해서 어디로 보냈다가, 아, 이거 아직도 모르겠어. 버스 노선을 마무리시키는 거. 됐나? 아, 됐어. 아, 이제 아직도 하나가 남아있어. 아, 이거랑 이거랑 연결이 돼야 돼. 이거랑 근처에 바닷가가 있나? 끼룩끼룩거리네요. 왜 안 만나냐, 이 자식아. 만나라고! 여기랑 연결해야 되나봐. 된 건가? 아, 버스 노선 모두 연결된 듯. 아, 문제는 이쪽으로 이제 버스 노선이 없네요. <laughs> 나는 행복합니다. 잠깐만. 인구가 감소하고 있어. 그렇다는 것은 주거 공간이 없기 때문이지. 지금 버스 노선 연결하고 있을 때가 아니구만. <laughs> 자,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렇게. 싫다고 찡찡거리지만 대의를 위해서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야, 이 도시 삐뚤빼뚤해. 우리 이거 대충 한번 해보고 빨리 이제 또 새로운 도시를 해봅시다. 이제 좀 여기서 요령을 익히고, 여기는 이제 야, 이렇게 하면 망하는 건가? 저렇게 하면 망하는 건가? 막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막 해보기 위해서 하는 도시니까 해서 완성한 다음에 다음에는 이제 진짜 예쁘게 지을 수 있는 데를 한번 도전해봅시다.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주거 공간. <clears throat> 상업 지역도 꽤 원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러면 되겠니? 지역 설정을 했는데 잠깐 전기 연결 안 했나? 전기는 연결돼 있고 물은? 물도. 오, 여기가 짧아. 연결해버려. 오케이. 58만 6천이나 되는 돈이 있어. 자, 이렇게 되면 한번 전체 지도를 볼까요? 아, 땅을 두 개밖에 더 못 사는 건가? 이게 내 도시가 발달할수록 더 살 수 있는 건가? 시신을 응구해달라고 요청했는데 아무런 조치도 받지 못했습니다. 공동묘지? 아, 공동묘지 하나 갖고는 택도 없나봐. 하나 정도 더 해줍시다. 이렇게 지어야겠네요. 이렇게 하고 도로는 이렇게. 화장터가 있어. 이 화장터를 지어줘야 되는 것 같아. 아, 종합병원 지을 수 있는데 안 지었어. 종합병원을 지어줘 버리겠습니다. 종합병원 하나 정도 있어줘야지. 그리고 여기에 왜 이렇게 쓰레기가 쌓인다 하고 난리지? 쓰레기가 꽉 찼어요. 야, 이렇게 빈집들은 좀 철거해버리겠습니다. 아, 빈집이 아니네? 아, 진짜 소리 너무 커 미치겠어. 목이 아파. 소리가 갈수록 커져 미치겠어. 나중에는 그러면 아예 안 들리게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미치겠어 진짜. 환경 소리도 큰 것 같아. 퇴근하고 오니 집이 무너져 있땅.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빈집이 많진 않네요. 하나도 없다. 좋아. 그 다음에 아프단 사람들이 있어. 그래서 병원을 빨리 지어줬고요. 여기 지금 노선 연결이 안 됐대. 이 노선을 알다가도 모르겠단 말이지. 아, 버스 노선 진짜 모르겠어.
막 연결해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연결해. 이건 된 것 같아. 그러니까 처음 시작을 뭔가 했을 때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정류장 드래그해서 이동하라는데 어디로 이동이 되는 거야 이게? 얘는 어디서 <laughs> 마무리를 지어야 돼 이 아이는? 아유 어떡해. 그러니까 이렇게 노선이 연결이 안 됐으면 두 개가 떠야 되는데 나머지 하나가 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여긴가? 연결 안 된 데가? <laughs> 막 연결하고 있다. 하다 보면 뭐 알아서 타고 다니겠지. 노선 뭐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어. 이 버스 노선 하는 게 얼마나 이 머리 써야 되는 건데 이거를 게임에다 넣어놨어. 전혀 모르겠다 말이야. <laughs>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의 시티즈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빈집 무너뜨려 줄랬는데 알아서 무너뜨리네요. 자, 주거지를 더 원하지 않고요. 뭐지? 한꺼번에 뭐가 쓰레기가 문제야. 대체 뭐가 문제지? 아, 운영 중인데 54% 수용 중, 100% 수용 중. 아, 그냥 이거 자체가 부족한가 보다. 그러면 몇 개 더 지어줍시다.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게. 엄청 많은 걸 원하네. 불만 가득. 불만이 엄청납니다. 아, 여기 물이 없구나. 이런 시장님, 왜 도시를 현대적으로 바꿔 뭐라고? 가꾸지 않고 농업을 장려하는 겁니까? 이러다간 거래의 말 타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등장하겠네요. 하가 빠졌네. 그런데 이것이 실제로, 그런데 그 일이 진짜로 일어났습니다. 여기가 기름진 땅이니까. 자, 그러면 내가 이런 정책 개념이 있더라. 몰랐어요. 자, 여기서 토요일은 분리수거 쓰레기 좀 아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디 갔지? 아직 나 그 정책은 못 사는구나. 아, 대규모 사업 후원. 이걸 하고 싶은데 나 아직 못 하나봐요. 사업 후원하면은 여기 지금 전부 빈집이잖아요. 농업이 잘 안 돌아가고 있다는 설정이거든. 바코너리, 에이미 제과점 뭐 이렇게 한두 군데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를 여기가 이제 점점 활성화돼요. 근데 저거 아직 내가 못하나 보다. 자꾸 농업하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데 야 이 자식아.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야 이 자식아. 그러고 보니 여기도 지금 내가 기름진 땅인데 석유인 줄 알고 농업지로 해놨던 것 같아요. 아닌가? 아, 여긴 지역이 없어. 오케이. 자, 5,000명. 5,000명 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기 보니까 10,000명, 10만 명씩 대줘야 되는 게임이더만 해보니까. 말 타고 돌아다니겠대! 잘 비꼬네요. <laughs> 근데 여기 트위터에 쓰이는 어떤 이런 태그들도 굉장히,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이거 보니까 이거 우리나라에서나 쓰는 드립이잖아요. 그런데 그 일이 정말로 일어났습니다. 뭐 이런 거 연구를 좀 많이 한 것 같아. 아니면 이거, 이 자막 다시는 분이 유저니까, 유저라서 그런가 보다. 자, 저기 이 노선 같은 거 없애려면 어떻게 하는 거죠? 여기 노선이 연결 안 됐다는데 서 있어 봐. 이 버스 노선을 진짜 잘 모르겠어. 이게 왜 홀로 있냐고. 너 말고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니? 폐수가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 가지고는 택도 없나 보다. 이제 하나 더 만들어줍시다. 야, 이 강물 더러워지는 거 빨리 이 뭐지? 이게 정화 시스템인 것 같은데, 정화 처리장. 이거 빨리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정화 처리장 하려면 16,000명이어야 한다. 멀었구나. 지금의 3배는 돼야 되는구나. 하수처리 불만 가지던 게 싹 사라졌습니다. 좋고요. 야, 저기 지금 범죄자가 많아서 빈집이 많은 건가 봐. 근데 소방서 하나 있는걸? 아, 대형 소방서 하나, 소방서래. 이게 경찰서 하나 지어주겠습니다. 이쪽으로. 범죄가 보니까 외부에서 들어오는 길에 항상 범죄가 많더라고. 그래서 그런가 봐.
왜 저기로 가지 않지? 이 영향력이 저기로 가지, 연결이 안 된 걸로 나와, 왜? 아, 이것 때문이구나. 이 도로 때문에 막힌 거야. 이거 업그레이드 안 될걸? 된다. 되는 거였구나. 여기는 이제 업그레이드 안 돼. 아, 도로도 이제 업그레이드 좀 시켜놔야겠다. 아, 그렇구나. 좀 돈을 들여서라도 도로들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되었어. 아, 거기도 업그레이드 했었네. 거기만 유독 안 돼 있었네. 그래서 범죄율이 그렇게 높았구나. 미안해. 다 한 것 같네요. 여기. 경사가 너무 심해서 안 돼. 그렇구나. 우선 없는 듯. 자, 인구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아, 물건을 팔고 싶은데 팔 장소가 없어. 의외로 이 상업지역은 많이 할 필요 없다 들었는데 뭐 여기 상업지역이 지금 주거지역을 거의 비슷한 수준이 되려 하고 있어요. 상업지역이 많이 부족하니까 또 도시를 확장해봅시다. 이쪽으로 확장을 해볼까요? 아, 도시 새로 확장할 때가 좀 귀찮긴 하다. 건물이 전소되었습니다. 아이고, 이타능. 자, 지금 도시 모양이 그렇게 딱히 마음에 안 들고 그렇지만 지금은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일자로 쭉 뻗게 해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 가운데로 전선이 돌아다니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를 전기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걸 부셔. 부셔져 이놈아. 왜 안 부셔지냐 이놈아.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전기를 이쪽으로 빼. 에휴. 뭐임마 뭐임마. 이렇게 이렇게 하고 도로를 아, 이거 부신다. 그냥 이렇게 하자. 응. 이거 부시고. 자, 주거지가 또 그새 부족해졌군요. 빨리 해줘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쯤 한번, 여기 한번. 어쨌든 4차선 도로는 되지 않게. 제가 오늘 방송 시간 외에 살짝 하고 온 게 실력이 엄청 늘어버린 게 보이지 않습니까? 재미없죠? 그래서. 그렇다니까 BJ가 잘하면 재미가 없어요. 뭐야, 왜 연결이 잘 안 돼? 응? 사다리 타기 같아요. <laughs> 사다리 타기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사다리 타기지 뭐. 이거 4차선 도로만 안 되면 돼. 알았어, 알았어. 도시 수용할 수 있게 해줄게. 좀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줘야 좋다는. 참, 전기는 다 연결될 것 같고, 물이 문제겠구나. 야, 여기 아깝게 이렇게 겹쳐. 야, 아까워, 아까워. 이렇게 해주고. 시신 운구 타령을 아직도 하고 있네. 공동묘지가 3개나 있다고. 6,000명 사는 도시에 공동묘지 3,000명을 데리고 있을 수 있는 공동묘지가, 야, 3군데나 있구만. 왜 아직 시신 처리가 안 되고 있어? 이유가 뭐야? 너네 이유가 뭐야? 어? 지금 살아있는 수보다 지금 죽은 사람이 더 많다는 얘기야 뭐야? 여기 3,000명 할 수 있는데 800명밖에 없구만. 왜 운구를 안 하고 있어? 너네 왜 그래? 어? 2개밖에 없네요. 그래도 많아. 이거 뭐 교통에 문제가 있나 보다. 자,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있고요. 미리 좀 더 그리겠습니다. 이제 필 받았을 때 해버려야 돼. 건물 전소 타령 좀 그만해봐요. 아니야, 이거 겹쳐. 한 칸 아깝잖아.
이게 심시티 할 때 버릇이 있는 게, 심시티 때는 도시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 막 이런 지금 한 칸 빈 거잖아요. 한 줄. 여기 아무것도 안 생기잖아. 막 이런 거 아까워서 절대 이렇게 안 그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땅을 사서 계속 넓힐 수 있다 보니까 <laughs> 그냥 막 그리게 되네. 버릇이 있다. 야, 왜 전기가 부족해? 전기가 부족하대요? 아, 전력 양 자체가 작은 거야. 그 이유는 석유 발전소를 내가 어디, 석유 발전소 아직 안 만들었나? 발전소가 어딨어? 여기 발전소인데, 아, 석유 발전소 화재가 났어. 그러면 <laughs> 여기 안 그래도 공장, 아, 근데 여기 이미 물이 없어. 아, 이게 총체적 난국이구나. 이렇게 된 거야. 여기에 먼저 불이 난 거지. 여기에 먼저 불이 나서 전기가 부족해서 급수시설에 전기가 없으니까 물이 안 와. 물이 안 오니까 소방서가 물이 없어서 불을 못 끄는 건가? 그런 거야? 그런 건가 보네. <laughs> 총체적 난국이네요. 자, 이 석유 발전 시스템을 보니까 제가 이 방송 시간 이외에 잠깐 오늘 했었는데, 석유는 이제 좀 있으면은 이 교통에서 아직 이 기차랑 뭐랑 다 안 열렸는데, 이제 무역을 할 수 있는 게 기차랑 이 선박이더라고요. 이 두 개가 열리면 이제 석유를 수입한 게 돼서 석유를 계속 모자라지 않게, 석유가 떨어져서 전기를 생산할 수 없습니다, 이런 소리를 안 합니다. 근데 석탄 또 석탄을 수입을 해야 되는 거긴 한데 석유에 비해서는 좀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히려 이 석탄 이 발전소를 하나 더 짓겠습니다. 그게 낫지 싶다. 아, 불 끄러 왔어. 애들이 불 끄러 왔어. 야, 소방차가 몇 대 나옵니까? 발전소에 불이 나고 그래요. 10주 분량의 석유 보유 중. 석유 아직 막 괜찮네요. 자, 그래서 전기는 순식간에 다 다시 돌아갔고, 여기도 전기 들어가고, 아, 물 다시. 야, 발전소 하나 무너지니까 타격이 엄청나네. 하나 정도 더 여유 있게 지어놓길 잘한 것 같아요. 자, 필 받은 김에 계속 지어버리자. 나는 여기 지금 전기 없다는 게 전선이 안 닿아서 없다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렇게 한 줄, 어어! 도시로 발전하는 고을! 7,000명 인구 달성. 지을 수 있는 게 뭡니까? 높은 밀도 주거지역, 높은 밀도 상업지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좁은 구역 안에 많은 사람을 살게 할 수 있어요. 많은 건축물들이 있게 할 수 있고. 대학교 지하철역! 아, 지하철역! 이거 안 하면 이제 또 얼마나 또 사람들이 잘 돌아다닐 수 있습니까? 쓰레기 소각장! 야, 좋은 거 많이 생겼어요. 다 지어버리겠다. 기다려봐. 이거 먼저 짓고.